99가지를 잘했어도 한 가지 잘못한 것을 가지고 당신을 나쁜 놈 취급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 반대로 99가지를 잘못했는데 한 가지 잘한 것 가지고 좋은 사람 취급하는 경우도 있죠. 우리는 전자를 폭군이라고 하고요. 후자를 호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폭군은 아무리 좋은 것을 봐도 나쁘게 해석하고요. 호구는 아무리 나쁜 것을 봐도 좋게 봅니다. 폭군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기꺼이 남을 희생시키고 호구는 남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기꺼이 자기를 희생시키는 사람입니다. 폭군과 호구, 이 둘의 공통점은요, 자신과 타인을 모두 객관적인 시각으로 보지 못한다는 거에 있어요. 누군가가 내게 99가지 잘못을 했는데도 의심을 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호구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로 내가 99가지 잘못을 했음에도 전혀 반성이 없고 자기가 한 일들을 계속 합리화시키고 모든 잘못의 책임을 남들에게만 넘긴다면 그 사람은 폭군인 거죠. 폭군은 호구를 만들어내고요. 호구는 폭군을 만들어냅니다. 폭군은 남을 살인하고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즉석에서 만들어내면서 합리화시키려고 하지만 호구는 남을 도와주고도 더 배려하지 못한 부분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자녀가 정말 잘한 게 많은데도 칭찬 한마디 없는 부모가 있고요. 잘한 게 하나 없이 나쁜 짓만 하는데도 칭찬만 하는 부모가 있어요. 두 케이스가 모두 극단적이고 건강하지 못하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 우리는 모두 잘한 일과 잘못된 일들에 대해서 그에 상응하는 정당하고 적절한 대가를 얻을 수 있는 사회를 원합니다. 그게 바로 공정한 사회니까요. 이런 말을 하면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폭군이라면 그 사람은 어디선가에서는 호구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호구라면 그 사람은 어디선가는 폭군 노릇을 하고 있어요. 내가 남들을 대할 때 호구가 되는지 폭군이 되는지, 내 자신에게는 호구인지 폭군인지 스스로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들 앞에서 필요 이상으로 관대한 호구라면 자신의 가족이나 혹은 최소한 자기 자신에게는 잔인한 폭군일 수 있어요. 어떤 호구든 폭군이 될 수 있고 어떤 폭군이든 호구가 될 수 있습니다. 폭군 아버지를 피해서 호구처럼 착한 남자를 찾아서 결혼하지만 결국은 폭군 남편과 살게 되는 이야기를 저는 많이 듣습니다. 착하고 선해 보일수록 어디선가는 폭군으로 군림하고 있을 수 있어요. 적어도 자기 자신에게 말이죠. 결혼한 부부의 경우에 남편과 아내는 서로를 자신과 동일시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결혼 전에 남들에게 호구이면서 자기 자신에게 폭군이었던 사람은 결혼하고 나서 배우자 앞에서만 폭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들 앞에서는 여전히 호구로 살면서요. 우리가 폭군도 호구도 되지 않고 균형이 잘 맞는 사람이 되려면 남들과 내가 한 행동들을 객관적으로 잘 판단해서 그에 맞게 평가를 내리고 대가를 치르게 해야겠죠. 누군가를 무조건적으로 덮어주고 안아주는 자세가 인생에 굉장히 필요하기도 해요. 특별히 어린 아이들의 경우 정말 전폭적인 지지와 배려가 필요하죠. 시종일관 부정적이기만 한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자세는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그렇지만 시종일관 긍정적이기만 한 것도 위험해요. 때에 따라서는 의심하고 지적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간단한 예를 들자면 데이트 때마다 상대가 아주 가끔 5분씩만 늦어도 화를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상대가 늘상 아무리 한두 시간을 매번 늦어도 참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대가 아주 가끔씩 5분을 늦어도 화내는 사람이 폭군인 거고요. 상대가 매번 한두 시간씩 늘 늦는데도 감싸주는 사람이 호구인 거예요. 간단합니다. 상대가 잘못했을 때 때로는 화내거나 관계를 끊을 줄도 알고 내가 잘못했을 때 미안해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잘 보지 못합니다. 자기 모습을 객관적으로 본다는 게 정말 힘든 일이에요. 폭군들은 자신이 매번 늦지만 정말 그럴듯한 이유를 잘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서 상대방에게 인내심이 부족하니 어쩌니 하면서 죄책감을 느끼게 하죠. 자신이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또 본인의 컨디션은 어떤지 등등으로 너무 그럴싸하게 각본을 짜서 말하기 때문에 호구들은 본인이 호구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지를 못한 채 늘 스스로를 탓하고 고치려고 노력할 뿐이에요. 자신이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절대 의심을 할 줄을 모릅니다. 나중에 정말 큰 일이 터지고 나서야 땅을 치고 후회할 뿐이죠. 어린아이일 때가 아니라 어느 정도 나이가 든 이후에도 자녀에게 너무 긍정적이기만 하거나 혹은 너무 부정적이기만 하거나 이 둘 중 한쪽으로만 치우쳐진 가정 환경에서 자라났다면 누구든지 폭군이 될 수 있고 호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사람을 보는 기준이 객관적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잘한 것을 무조건 깎아내리는 것도 위험하지만 잘못된 것을 무조건 두둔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폭군들은 인내심이 조금도 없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거리낌 없이 사람들을 아프게 하죠. 그리고 그 반대로 호구들은 필요 이상으로 믿어주고 참아주고 덮어주다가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고 대상의 차이가 있다 뿐이지 사람들마다 두 가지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폭군과 호구의 특성 말이에요. 좋은 부모 밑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자녀들의 진짜 특징이 뭔지 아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이야기하지만 제가 오늘 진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정말 평화롭게 화목하게 가정을 잘 일구어 나가는 사람들의 특징을 관찰해 보세요. 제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좋은 부모 밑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자녀들의 진짜 특징은요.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의심할 줄 알고 위험을 느낄 때는 비판과 위협 그리고 공격과 방어도 할 줄 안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감싸 안지 않아요. 사랑이 많은 아버지들은 딸들에게 싸우는 법을 잘 가르쳐줍니다. 세상이 대화와 설득과 타협만으로는 돌아가지 않는다는 걸 너무도 잘 알기 때문이죠. 폭군들의 먹이가 되어서 눈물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한번 누군가를 신뢰하면 의심할 줄을 모릅니다. 그리고 비판하는 것과 위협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꼭 필요할 때조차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마 어린 시절에 비판과 위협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기억이 있어서 그럴지도 몰라요. 자, 폭군들은요, 최대한 거짓말을 많이 하려고 하고요. 또 그것이 통했을 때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선한 사람들은 최대한 진실하려고 애를 쓰고요. 혹시라도 거짓말을 하고 나서는 후회를 하거나 반성을 하지만 폭군들은 거짓말을 잘하는 것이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속는 쪽이 멍청한 거라고 믿고 있어요. 상대방이 진실하게 다가가면 고마워하기는커녕 쟤는 거짓말도 할 줄 모르는 멍청이다 라면서 무시하고 이용할 뿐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일 여러분이 계속 참아주고 덮어주고 안아주기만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아세요?
결국은 여러분이 죽든지 아니면 누군가를 죽이든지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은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 시점에서 누군가는 이성적인 판단을 내려서 경찰에 신고를 하든지 이혼을 하든지 하지만 누군가는 범죄의 현장까지 가게 되는 거죠. 세상에 이런 폭군들이 너무도 많다는 걸 알고 있는 지혜로운 부모님들은 아마 여러분들에게 잘해주지만은 않을 거예요. 사람을 의심하고 위협하고 제압하는 법과 공격과 방어하는 법, 말이 아닌 행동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법 등등 싸우는 방법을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고 가르쳐 줄 겁니다. 요즘 우리는 이런 싸움의 방식들을 악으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어요. 무조건 긍정적으로, 무조건 믿어주고, 무조건 수용하고 안아주고 덮어주라고, 그것이 선한 사람의 인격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 자세가 필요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굉장히 많죠. 하지만 그런 성향만으로 세상을 살게 되면 더 많은 폭군들을 만나게 되고 또 그들을 더 악화시키게 되고 더 많이 당하게 될 뿐이에요. 누군가가 칼을 들고 날 찌르려고 할 때는 나도 칼을 들어야 합니다. 폭군들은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서 절대 자발적으로 자기 칼을 내려놓지 않아요. 여러분이 잘 싸우고 나서 승자가 되어서 그 목에다가 칼날을 겨누고 위협을 해야만 칼을 내려놓는 사람들이 바로 폭군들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험에 빠뜨린다면 비판과 위협으로 방어하고 때로는 공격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비판과 위협과 방어와 공격, 그것이 폭군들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하고 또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칼싸움에 이겨서 상대방의 칼을 내려놓게 한 다음에 내가 승자의 입장에서 대화 방법을, 비폭력적인 관계 맺는 법을 잘 가르쳐주면 되는 거예요. 비판과 위협과 방어와 공격. 이것들을 부정적으로만 볼 게 아닙니다. 위기의 순간에 순기능이 엄청나요. 아무렇게나 멋대로 쓰면 위험하지만 지혜롭게 꼭 필요한 곳에서만 쓸 수 있도록 잘 단련한다면 여러분은 자신을 포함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위험에서 구해낼 수 있게 될 겁니다.